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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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에 젖어들고 남자의 눈물 쌩쌩아.
이제 껐어. 껐어. 이제 껐어.
고생한다, 얘.
예?
이놈이 고생한다고.
뭐라고 고생해?
고생한다고.
이거 커피 한잔 하실래?
예?
커피 한잔 하실까요?
커피 사줄래, 얘.
예.
커피 사준단다.
여기 삼학도에 왔어요. 조금 전에 방송하다가 나의, 나의 손이 잘못 눌러서 방송 끝내요. 내가 배, 크루즈 배 보여줄게요. 보여준다고 했으니까 보여줘야지. 또. 여하튼 밤에는, 밤에는 별로 멋이 없대요. 오늘 애인 만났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와서 오늘 내가 좋아하는 애인.
쳤다 안 하더만, 세상, 내 쳤다 안 하더만 앵이라도 쑥 뻥친다. 세상 쳤다 안 하더만은.
믿거나 말거나.
어, 무인도 쳤다 안 하더만은.
그래서 안 나, 안 나온 게 안 찾지. 뭐 찾을 거요.
어?
안 나온 게 찾을, 찾을 이유가 없지.
그렇게. 어디 비고, 사장님.
예. 커피 한잔 마시고요. 뭐,
돼지 먹기, 돼지 먹기.
예? 백일밀로? 예. 이것도 있어, 이거. 이거 좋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오랜만에. 저번에 완 거 기억합니까?
예, 예.
<laughs> 네, 스프롱 빨대.
갖다 드릴게요.
민호 씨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고마워.
진짜.
이현주님, 반갑습니다. 목포 삼학도에 왔어요, 현주님.
박이 너무 많지. 박이 너무 많지.
예. 그래서, 저기서 여기 있죠. 저기 제가 좋아. 예. 예? 예. 내가 좋아, 내가. 내가 좋아. 예? 내가 좋아. 크루즈 배는 나가보네요. 크루즈 배는, 배는 나갔어요. 크루즈 배는. 크루즈 큰 놈은 나가보고 없네요.
아, 너무 좋네.
노아님 여기 왔어요. 공연장에 왔어요. 노아님. 시간 되시면 오시오, 노아님도. 오늘은 배 나가보네. 배 큰 놈 나가보네. 천토급은. 천토급 나가고 없네요, 지금.
너무 좋네.
춥진 않죠?
예.
아니요. 김태현님, 반갑습니다. 바다 구경하세요. 하기야, 뭐, 인천 바다는 여기 바다는 똑같아. 여기 뭐, 인천은 바다 아니야. 바다지, 인천도.
아유,
얼굴 잊어버렸네.
이쪽으로 앉아도
코네님, 반갑습니다. 목포 삼학도에 여기 공연장에 왔어요. 공연장 와가지고 아시는 지인분 만나갖고 지금 커피 한잔 마시고 있어요.
생각보다, 아, 네 시간 안 됐었습니까? 사람들 별로 안 왔네.
예, 예. 몇 시간 걸려?
세 시간이요. 예. 저 어디 사는 거 안다 아닙니까? 모릅니까?
헷갈려. 하도 그저기 많이 갖고.
진주, 진주.
진, 전주하고 진주하고 헷갈려.
어. 어, 전주, 아, 저기, 전주, 전라도.
전주 계절로.
전주는 여기서 얼마 걸립니까?
그거나 그거나 거의 똑같아요. 진주는.
아, 그래요?
응, 예.
아, 많이 걸리네, 전주도.
예.
아, 세 시간 걸리네. 근데 배 다 보셨어요? 크루즈에.
아니요, 못 타봤어요.
아, 이 바닷가도 보기 너무 튀 수 없네.
아, 배가 별로 이렇게 안 보인다, 깨끗하게. 햇빛에 배가 내 눈이 그런가, 어쩐가.
아, 따뜻하 좋다. 아유, 너무 고맙다, 얘. 아, 민호 씨밖에 없다. 아, 살 뻗었다.
내가 최고지?
예, 한시 몇 분이 와갖고, 한시 몇 분이 와갖고 이래가 있다.
네. 나한테 전화하시지, 그러면. 응? 나한테 전화하시지. 배터리도 많이 없네요. 음. 햇빛이 그런가, 내 카메라 자체가 그런가, 이렇게 해서 별로 썩 마음에 안 드네, 내가. 이따가, 그, 배터리, 배터리 충전 좀 시켜야 되겠네요. 죄송해요. 방종할게요.